다 함께 찬송가 백팔십칠 장, 백팔십칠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백팔십칠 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짓말 어루 만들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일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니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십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여호수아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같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쉬시거나 침묵하시거나 깊은 잠에 빠져든 그러한 무능력한 신이 아닙니다. 그는 창조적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아직도 살아 역사하시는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초월자이시지만 멀리 하늘에 계신 것만이 아닙니다. 그는 이스라엘 가운데 보좌를 세우시고 그 가운데 계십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고 무엇보다 넘쳐 흐르는 요단강으로 들어가더라도 숨을 매어 죽지 않게 되는 겁니다. 생명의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찌 죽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물이 멈추어서고 가나안 백성이 쫓겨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말 지독하게 견디기 어려운 시련 가운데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어떤 때는 정말 모든 것이 끝장인 것처럼 벼랑 끝에 몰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경험을 자주 한 편인데 그가 말하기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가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이 계속해서 증거되고 확인하도록, 확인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종종 삶의 커다란 위기에 처한다라는 겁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다니엘과 같은 경우는 사자굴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의 세 친구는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에도 던져졌습니다. 모두가 그러한 경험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들과 함께 계심을 체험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확신 속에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실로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잘되고 영광받을 때보다도 우리가 위기와 죽음과 실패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 더욱 우리와 가까이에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했습니다.
지금 혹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 있으십니까? 다윗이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고백한 대로 마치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은 지경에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일 절을 보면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다라는 겁니다. 세상 만물과 땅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에 의하여 지어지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을 가나안 거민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 땅이 그들의 것일 수 없습니다. 그 땅의 원소유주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계십니까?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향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곧 주인이 제 땅을, 당신의 땅을 찾으러 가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정복은 바로 이와 같은 관점에서 이해되어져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땅을 찾아 더 알맞은 청지기에게 맡긴 사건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온 땅의 주이신 여호와의 언약궤가 가나안으로 가기 위하여 요단으로 들어간 것은 바로 그것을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언제라도 당신의 것을 되찾을 수 있는 능력과 권리를 지니신 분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아무 이유 없이 주신 것을 도로 빼앗아 가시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맡을 만한 자격이 없을 때 그것을 빼앗아서 다른 적합한 자에게 맡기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시고 위탁하신 것도 주인으로서 반드시 확인하러 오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게으르고 나태하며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는 데에 사용하지 않고 방임한다면, 방치한다면 가나안 땅을 가나안 거민에게서 빼앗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빼앗아서 다른 충성된 자에게 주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기 전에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있도록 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됩니까? 빼앗기는 자가 아니라 다섯 달란트를 맡은 자같이 오히려 충성스럽게 일함으로써 받고도 더 많은 것을 맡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울며 고난의 씨앗을 뿌려야 하고 피와 땀을 흘려 수고해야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시 십일 절을 보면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때는 보리 추수 시기였기 때문에 요단에 물이 마른 것이 아니라 물이 가득한 때였습니다. 말하자면 죽음의 위험과 공포가 있는 곳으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먼저 앞세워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서 그들이 생명을 걸고 가서 모든 위험과 장애를 걷어낸 다음에 당신이 안전한 그곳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와 반대로 당신이 먼저 앞서가서 위험과 장애를 완전히 걷어낸 뒤에 당신의 백성들을 안전한 그곳으로 인도해 드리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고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먼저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영원한 하늘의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데 예수께서 속죄제물로 앞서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는 튼튼하고 견고한 닻이 되어서 그리고 넉넉하게 그리로 넉넉하게 들어갈 수 넉넉하고 안전하게 들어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도, 우리가 믿게 된 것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 것도 모두가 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선택해서 우리의 힘으로 된 것 같지만 사실 그 반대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 힘으로 들어간 것이라면 그처럼 불안하고 위태로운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이 앞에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준비하시고 마련하신 후에 친히 이끌어 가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의 구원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가는 길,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잠언, 잠언 십육 장 삼 절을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했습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맡아 지도하고 경영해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제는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 내가 해야 한다는 생각, 내가 했다는 생각 모두가 다 끝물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깨달음 가운데에 저희들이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것들 우리 주인으로서 반드시 확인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빼앗기는 자가 아니라 충성스럽게 일함으로 받고도 더 많은 것을 맡을 수 있는 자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 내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 내가 했다는 생각 모두 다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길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온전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지혜가 무궁하며 영원하신 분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상한 자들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시고 아버지 하나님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까지 붙이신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준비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의 삶으로 우리 가정들이 날마다 날마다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특별히 우리 가정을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들, 하나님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을 사용하시기 위하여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형편 가운데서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하고 견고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추워진 가운데 여러 가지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생하고 있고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건강이 지켜짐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충성되이 쓰임받을 준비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큰 질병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의사들마저도 손 놓고 있는 그런 질병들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진정한 의사이시고 치료자이시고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고 이 시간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자녀들 가운데 그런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질병으로 영적인 시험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음이 연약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곁을 떠나 있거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는 영혼들 있습니까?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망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명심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붙잡고 의지하는 가운데에 무너졌던 신앙, 넘어졌던 신앙, 떠나갔던 그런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 모든 것들이 다 아버지 하나님의 가운데 회복이 되어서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혼들로 주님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가 단순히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인하여, 인간의 계획으로 인하여 아버지 움직여지거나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 제단이 움직여지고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인간이 모여있는 집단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으로 가득한 이 제단 되게 하여 주셔서 하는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침체된 우리 성도들 먼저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직분자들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책임을 다하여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각자가 변화되는 가운데 다시금 믿음으로 세워지는 가운데에 이 교회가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의 여러 가지 산적해 있는 문제들까지도 우리 하나님 살펴주시고, 문제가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기회가 되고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에 늘 함께하여 주시며 이 교회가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지역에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주의 종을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린 생명들, 젊은 영혼들, 청소년들, 청년들, 아버지 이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아버지 하나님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젊은이들이 영성과 실력을 겸비한 믿음의 주역으로 이 교회를 통하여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교회를 통하여 역사와 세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고 열심을 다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